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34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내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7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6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 내 눈앞에 바른 일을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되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서 내 앞에서 계약을 맺었거늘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히고 각기 놓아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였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너희에게 복종시켜 너희의 노비로 삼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지게 할 것이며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곧 송아지 두 조각 사이로 지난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 땅 모든 백성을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먹이가 될 것이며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을 그의 원수의 손과 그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넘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바벨론에 너희들이 항복해라, 너희가 살 수 있다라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남유다 왕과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버티고 버티다 결국 바벨론이 공격을 해온 것입니다. 이 전쟁 중에 있을 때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과 계약을 맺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의 그 히브리 동족 노예가 있다면 저희가 다 자유롭게 풀어주겠습니다 라는 계약이었어요.
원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하실 때에 종으로 살고 있던 사람이 7년째 되던 해에는 자유롭게 놓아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선조들은 그것을 한 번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욕심대로 행했죠. 이 바벨론의 공격의 위기 가운데 있을 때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과 계약을 맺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금 데리고 있는 이 노예들, 노비들 다 자유롭게 놓아주겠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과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노비들을 자유롭게 해줍니다. 이 시기에 애굽에서 남유다를 위해서 군대를 파견합니다. 이것으로 남유다 백성들이 마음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계약했던 이 계약을 어기고 다시 노비들을 잡아오게 됩니다. 자기가 위기의 상황 가운데 있을 때는 하나님을 찾다가 상황이 좀 좋아지는 것 같으니까 하나님과 했던 약속을 저버린 것이죠. 결국 이 일을 통해서 남유다는 바벨론에 멸망당하게 됩니다. 오늘 14절 말씀에 그 선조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여겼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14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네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7년 되는 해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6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오늘 말씀의 선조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 선조들뿐만 아니라 지금 남유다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귀 기울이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지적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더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지만 그 상황이 좋아지면 다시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우리의 삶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 기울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더 들었습니다. 또 하나님과 맺은 계약과 언약이 있다면 내가 그것을 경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키며 살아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우리가 상황과 환경을 기대해서 살아가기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요.
내가 상황이 안 좋아졌을 때는 하나님께 매달리고 상황이 좋아지면 다시 내가 원하는 삶으로 내 정욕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그런 삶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 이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주님 말씀하시면 이란 찬양입니다. 이 찬양 함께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상황과 상관없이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약속한 그 약속을 경히 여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